안녕하세요, Ellie입니다. 저는 이번에 엄마와 함께 여행을 갔는데요. 바로 홋카이도로 떠났습니다. 갈 때는 대한항공을 탔는데요. 사전 좌석을 지정할 수 있어서 저는 비상구로 선택을 미리 했습니다. 대한항공은 세 시간 정도 걸리는 시간 동안에 기내식이 한번 나왔는데요. 중식 소고기 요리로 모두 동일했어요. 그리고 샐러드와 과일, 빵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특별히 음료는 주문하지 않았고요. 보시면 소고기 요리가 약간 중식 스타일 면이 들어있었어요. 저는 라운지에서 이미 먹고 와서 배가 부른 상태라서 조금 맛만 봤답니다. 그리고 이제 공항에서 내려서, 어, 에어포트호의 파란색 기계로 지정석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 지정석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가실 수는 있는데요. 저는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 캐리어를 보관을 하고 지정석을 끊었어요. 만약에 짐이 없으시거나, 어, 어른과 함께 가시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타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호텔은 센츄리 로얄 호텔인데요. 이 호텔은 삿포로역 바로 앞에 있는 호텔이었습니다. 연식은 조금 오래되기는 했는데 대체로 관리는 잘 되어 있는 편이더라고요. 어, 호텔을 보시면 이 안에 이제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또 방도 생각보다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니었어요. 일본이라는 것을 감안해야겠죠. 그리고 view는 이렇게 삿포로 기차역 다이마루 백화점이 보이는 view였습니다. 방은 십일 층이었고요. 그래서 약간은 높은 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제 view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약간 뚫려 있는 view죠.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이제 호텔에서 저녁을 먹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스스키노역으로 갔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 니카상이 있는 굉장히 유명한 스팟이죠. 그리고 전차도 지나갔고요. 스스키노역 주변을 먼저 둘러보았어요. 여기는 메가 돈키호테죠. 입구는 반대편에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만약에 방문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쪽은 돈키호테를 지나면 바로 보이는 상점가예요. 아케이드가 실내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일본의 다른 도시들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굉장히 많은 상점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저녁을 예약을 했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맞추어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스스키노역 을 지나서 니카상 있는 쪽으로 가게 되면 굉장히 많은 징기스칸 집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그 전에 미리 예약을 하고 갔습니다. 물론 굉장히 유명한 곳들도 많았지만 예약이 가능한 곳을 찾다 보니까 코레가 징기스칸이라는 어, 그래도 리뷰가 괜찮은 곳이었어요.
구글 지도에서 연동을 해서 핫페퍼스로 예약을 할 수 있었는데요. 영어로 예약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영업 오픈 시간에 맞추어서 다섯 시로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먹을 때까지는 아무도 없었어요. 저희는 이 중에서 파소금 징기스칸을 주문을 했고요. 어, 이곳은 테이블 차지가 삼백 엔씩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음식이 깔리는 것에 대한 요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파소금 징기스칸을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쭉 보시면은 감자버터가 이제 감자가 유명하다고 해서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또 라멘도 추가를 했고 밥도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운 야채도 추가를 했어요. 야채 모듬. 우선 이렇게 징기스칸의 투구를 닮은 불판이 나오고요. 양고기 기름으로 이제 달궈지고요. 또 여기 보면은 멜론 주스를 한번 시켜봤어요. 김치하고 김이 같이, 어, 상차림 음식으로 나오고요. 처음에 이 인분을 시켰는데 굉장히 조금 나와서 살짝 놀랐거든요. 요거는 파 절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나중에 하나 더 추가를 했어요. 그리고 야채 모둠이랑 같이 구워서 먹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선 주로 갈비나 꼬치로 먹어서 등심이나 다른 부위를 맛볼 기회가 별로 없었잖아요. 어, 그리고 버터 감자는 그냥 평범했어요. 어, 기대를 많이 했는데 엄마가 집에서도 이렇게, 어, 삶을 수 있겠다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츠케멘을 시켰어요. 미소라멘으로 나와서 여기에 면을 끓이고 화로에다가 그리고 이렇게 츠케멘처럼 미소 소스에 찍어서 먹는 거였어요. 이거는 맛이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짜지도 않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렇게 먹고 한 팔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노리아라는 쇼핑센터 위에 관람차를 타러 갔습니다. 여기는 약간 엔터테인먼트? 이런 위락시설이 있는 그런 건물이더라고요. 뭐 볼링장도 있고 여러 가지 시설이 있었는데 칠 층에 관람차 타는 곳이 있어서 시간이 남아서 이제 한번 방문을 해봤는데요. 정말 저희가 놀랐던 게 칠 층까지 올라가서 기대를 하고 갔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면 저희 갔던 날이 마침 휴무였어요. 그래서 관람차가 이제 운, 운행을 휴, 운휴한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일본 직장인들의 불금을 저희가 살짝 엿봤는데요. 여기 캠핑 스타일의 그 바베큐 고기를 구워 먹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다시 나와서 그 다음 목적지로 향했는데요.
시간이 삼 박 사 일이라서 조금 짧아서 멀리 온천을 가기가 그래서 삿포로 시내에 있는 깨끗한 온천 시설을 찾아보다 보니까 자스막 플라자 호텔에 천연 온천이 마침 있더라고요. 저희가 예약한 호텔에는 대욕장이 없어서 이곳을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정말 깨끗하고 너무 좋아서 만족했습니다. 특히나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여름 시즌이라서 이 온천 자체가 할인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음식들도 팔았는데 저희는 따로 음식을 먹지는 않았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고 노천탕이라서 천장이 뚫려 있는 곳도 있고요. 저희 엄마가 설명을 해주셨는데 여기 약하게 소금이 들어가 있어서 짠맛이 났었어요, 물에서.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다양한 음식들도 판매하고 있고요. 이 옆에 보면 원래 가격에서 할인을 하고 있었어요. 여름맞이 할인해서 이천칠백오십 엔에서 천칠백육십 엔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올라가면 이 층에 바로 입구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나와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제일 처음에 가는 길에 자스막이라고 있어서 잘못된 건물로 들어갔었는데 조금만 더 직진하면 코너에 있습니다. 어, 요렇게 자스막 플라자라고 굉장히 크게 써있고 이 호텔 일 층에서도 직장인들이 불금을 즐기기 위해서 약간 실내 포차처럼 술을 마시고 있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피곤해서 이 스스키노 역을 지나서 산책을 하면서 삿포로역까지 두 정거장을 걸어서 한번 이동을 해봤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삿포로 티비타워가 있어서 불이 켜진 야경도 감상을 했고요. 현지인분들도 여기 분수대 앞에 앉으셔서 담소를 나누시고 불금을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어, 저희가 이번에 예약한 호텔은 삿포로역에서 다이마루 백화점 쪽에 나오시면 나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로 보이는 호텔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작은 길 한 번만 건너면 되고요. 이쪽에서 직진 앞으로 쭉 하면은 어, 바로 스스키노역입니다. 그래서 위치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 어른들과 같이 가는 경우, 그리고 외부로 연결되는 일일 투어를 하는 경우에도 이동하기가 편했고요. 어, 그리고 또 공항에서 이동할 때도 이 트레인만 한 번에 타면 바로 도착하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특히나 이 호텔은 일 층에 이렇게 편의점, 패밀리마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물건을 사거나 할 때 조금 편리했고요. 이 층에 로비가 있었고 일 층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일 층으로 바로 엘리베이터가 연결이 돼서 외부에 나가실 때는 로비를 거치지 않고도 올라가실 수 있었습니다. 어, 이 호텔의 단점은 바로 문이 열쇠라는 것 하나 단점이었는데 마지막 날에 제가 적응이 잘 됐고요. 조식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조식은 이 호텔 조식평이 굉장히 좋아서 신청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뭐 새우나 그리고 간단한 어, 사시미 종류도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홋카이도에서 나오는 다양한 이 뭐 소세지나 감자 이런 것들, 그리고 스프카레, 사슴고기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낫또도 있었고 즉석 요리들도 있었고요. 일본식 스타일의 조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둘째 날에 먹은 거였고요. 그리고 또 셋째 날에도 비슷한 구성으로 담아봤는데 약간씩은 달라지긴 했어요. 샐러드나 과일 종류도 조금씩 달라지긴 했고요. 그리고 이것 외에도 다양한 서양식 빵들이나 뭐 파스타, 피자 같은 것들도 있었는데 저는 특별히 가지고 오진 않았고 이 정도도 굉장히 배가 많이 불렀습니다. 조식도 만족스러웠고요. 여기 위치도 보시는 것처럼 삿포로역 바로 옆에 있고요. 그런데 이땐 여름 성수기여서 호텔 요금이 좀 비싼 편이었어요. 그리고 코레가 징기스칸은 스스키노 역에서 살짝 내려오면 한 오 분 정도, 두 블럭 정도 걸어가면 바로 나왔고요. 그리고 코레가 징기스칸에서 바로 아래쪽으로 다음 블럭이 바로 자스막 플라자 호텔이었습니다. 어, 엄마와 첫 여행을 계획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편안하고 뭔가 안락한 그런 구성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만약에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비에이 후라노 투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